뱅킹샷 진행합니다.
랭킹이 쪽 가요.
갔다가 왔다가 가는 거죠.
네.
예, 요거.
예, 이게 PBA 룰이에요.
아니, 먼저 인사해줘.
예, 그대로 갑니다.
에?
먼저 인사해줘.
에? 아니,
인사해줘. <laughs>
신경전 들어갑니다. 아, 신경전 좋아요, 이런 거.
인사해야죠. 인사해야죠.
저 한국말 몰라요.
아유.
저 한국말 몰라요.
에, 뭘 몰라. 아이.
가장 무서운 얘기죠.
You know? You know?
나 한국말 몰라요.
한국말 몰라요.
아이.
예.
아이.
아, 노매너 불꽃입니다.
뭐라고?
예.
뭐라고? 아, 피아비가 화났어요.
뭐라고까지 나와요.
시작부터 여기에 말리면 안 됩니다.
아, 네, 피아비 씨도 예능 잘해 보니까.
입담이 좋으신데.
예.
예.
자, 넣어쳐야 됩니다.
예, 생활 소음을 좋아하는데.
2점짜리.
아야.
여기
스롱 너무 노매너야.
피아비. 피아비. 아, 하는 거 봤어.
아, 이거 너무 노매너네.
예, 우리 임자 만났어요, 오늘. 임자 만났어요.
노매너가 아주 자연스러운 피아비 선수입니다.
아, 스롱 피아비 적응을 진짜 빨리 하네요.
자, 그렇죠. 이제 장비 하나씩 꺼내기 시작하죠.
예, 예. 아, 자.
근데 그거 얇아, 지금 얇아.
들어가나요? 들어가나요?
또 있어요.
들어가나요? 들어가나요?
늘어지면 안 돼.
또 있어요.
조금 두툼한가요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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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아, 오케이.
아, 실수가 나왔습니다.
됐어. 아니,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은데.
앞으로 쳐서 일로 뒤로 가야지.
그냥 자신 있는 거 치세요. 그냥 자신 있는 거 치세요.
아, 좀 조용히 좀. 아, 내가 칠게 알았어.
알았어요. 왜 소리 질러?
왜 소리 질러?
자, 우리
짧게 칠게 그러고 길게 치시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.
자, 정형돈.
아, 좀 제발 좀. 아, 사장님들.
엄상필 선수까지. 아, 지금까지 오셨던 프로 선수들 가운데 가장 시끄럽습니다.
그렇죠. 자, 찬스는 온 것도 같죠. 지금 원뱅크가.
네.
거기 계세요? 이거 칠 거예요.
자, 자리 잘못 잡은 정형돈.
우리 선수들의 노매너가 절대 전혀 안 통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저희 두 명이거든요.
따라가야죠.
아, 아, 아,
아. 아.
된 것 같아.
기침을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.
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요.
아, 아,
아.
된 것 같아.
기침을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.
됐어, 됐어.
됐어요. 아, 정형돈.
이렇게 가면 밀려서 짧다.
어떻게?
어?
저기.
아이씨, 너무, 너무 점찍잖아요.
아, 잠깐만요. 예, 예.
잠깐만요.
아, 잠깐만요.
제가 이건 저희가 출동해야겠습니다.
아, 이거는.
아, 이거는
아니, 프로 잠깐만, 카메라 좀 돌아와 보세요. 아니, 저 노골적으로.
내가 진짜 와, 이렇게 찍어준 거 하나.
야, 잠깐만요.
아니, 피아비인데 그래도.
손가락으로 찍어서.
여기에 돼, 여기에 돼요.
아, 이거 저 여자 프로 대표 선수인데 이걸 찍어주나요, 이렇게?
이거 너무 아니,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찍은 게 아니라 그냥 짚었는데 손에 묻어 있었네요.
예. 아.
이야, 누가 봐도 노골적으로.
예, 예, 예. 아, 요건 좀, 예, 지웁시다.
아, 지금
야, 이 정도.
아, 요건.
치도 돼요?
아, 나지?
네.
아.
자, 지금 9점에 묶여있는 엔젤스.
그럼 이거 집중해.
얼굴 표정이 지기다.
걸려들었어. 아, 예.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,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내 모습 싫어.
네 모습 벌레가 싫어. 다시! 사장님, 백성도!
자,
자, 3쿠션이어야 됩니다.
아,
들어가나요? 아, 어려워요, 어려워요.
없어요.
아,
아, 어려워요, 어려워요. 야, 인순이 씨의 밤이면 밤마다로.
아, 이 노래 참 좋아요.
예, 아, 이 공격 강력한데요.
아, 명곡이에요.
인순이 공격 강력합니다. 자, 3쿠션으로.
쓰리 쿠션 써 이거는.
1, 9, 9, 6.
나와 이거.
자, 196. 1. <laughs> 피아비 일부러 지금 신경 안 쓰는 척.
아, 그래요.
아, 피아비. <laughs>
멀리 돌아가냐는 혹시 있지? 알잖아.
쳤어요! 쳤어요!
아, 두 쿠션이에요.
아, 예.
피아비가 노래에 약하네요.
야, 지금 완전히 인순이 공격에 당하고 있어요.
아, 에헤.
인순이 공격에 당하고 있는 피아비.